장성규가 고 오요안나의 빈소를 찾지 않았다고 지적하는 누리꾼에게 해명했다. 9일 장성규 유튜브 채널 장성규니버스 K유니버스에는 한 누리꾼이 고 오요안나와 친하다면서 장례식은 왜 안 갔지? 키읔키읔라며 날선 댓글을 남겼다. 이에 장성규는 일부러 주변에 알리지 않으셨다네요. 속상해요. 라고 해명했다. 앞서 장성규는 최근 MBC 기상캐스터 고 오요안나의 직장 내 괴롭힘 피해를 방조했다며 악플 세례를 받았던 바. 특히나 아들 등 가족을 향한 도넘은 악플에 결국 그는 입을 열었다. 이에 장성규는 지난 12월 뒤늦게 알게 된 고인의 소식에 그동안 마음으로밖에 추모하지 못해 미안하다며 처음 제 이름이 언급됐을 때 사실과 다른 내용이 있어서 속상했다고 밝혔다. 그럼에도 사그라들지 않는 악플에 장성규는 나고 오요안나랑 친했는데 너무 미워하지 말아달라며 재차 해명하기도. 그러나 일부 누리꾼들은 장성규가 친했던 고인의 장례식에 참석하지 않고 부고를 뒤늦게 알았다는 사실을 언급하며 더욱 비판을 이어가고 있다. 한편 장성규는 고 오요안나 방조 의혹을 제기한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를 향해 저 형 덕분에 살인마라는 소리도 듣고 제 아들들에게 죽으라는 사람도 생겼어요. 세형 영향력 대박이라며 분노를 표출하기도 했다.